함께 이어서 할게요. 190페이지입니다. 190페이지. 자, 두 가지로 풀 거야, 이거를. 잘 봐. 진짜 잘 봐야 돼요. 어제 배웠던 동경으로 돌리는 거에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프로 확장해서 지금부터 할 건데요. 그 그래프로 확장하는 방법을 방정식에서 보이고 부등식에 적용해 볼게. 어제 풀었던 거하고 달라. 잘 보길 바랄게요. 자, 봐봐. 우선은 봐봐. sin x가 지금 는이 아니라 부등호인 거 알아? 근데 는으로 놓고 할 거야. 이거일 때부터 시작할 겁니다. 그럼 어제 방법으로 생각을 하면은, 자, 윤정아 양수, 음수. 그럼 몇 사분면 몇 사분면 동경이 있어요? 1이랑? 그렇죠. 그럼 1과 2의 동경이 있다고. 그럼 1과 2의 동경이 있으니까 1사분면에 하나, 2사분면 하나 그림을 그리고, 규민아, 축을 어디로 내린다고?
X.
그렇죠. X축으로 내려서 직각을 만든다고. 유준아, 그 다음 뭐 하라 그랬어?
이거 돌려요.
민영아, 그 다음 뭐 해야 돼? 그렇죠. 길이를 먼저 표현해주죠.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 그러면 1, 1로 표현이 되면서 각도가 나온다고. 자, 각도 유준아 몇 도?
아니, 저거 45도.
45도. 호도법으로 고쳐봐.
조로법 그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여기 4분의 파이, 여기 4분의 파이를 적는다 그랬어. 그 다음 어떻게 한다고? 동경 돌린다 그랬어요. 봐봐. 나 x값 구해. 자, x를 구하고 있는 중이야. x는 여기에서 한번 읽어봐. 은표야. 동경 얼마?
루트 2.
아니, 동경. 동경. 어허, 여기도 덜 들었네. 윤정아. 그렇죠. 여기 10초선부터 여기까지 각도를 읽는 거라 그랬어. 4분의 파이. 자, 은표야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각도는 얼마?
3, 3, 8.
그렇죠. 4분의 3파이입니다. 이렇게 나왔었다고? 근데 이렇게 구하면 한계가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제부터는 이 방법이 아니라 그래프에서 구하는 방법을 할 거야. 그래야지 부등식으로 확장이 돼요. 자, 그럼 그래프야. 봐봐. sin y는 sin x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럼 항상 세 가지를 알아야 돼요. 최대값, 최소값, 주기. 그럼 최대값 얼마? 민혁아? 1. 최소값 마이너스 1. 주기 2파이. 그러면 그림이 자, 보자. 뭐 2분의 파이 하나 찍고 파이 찍고 2분의 3파이 찍고 2파이 찍고 그 다음에 사인의 최대 1, 최소값 마이너스 1. 그럼 어디에서 봤는지 외우셔야 돼요. 자, 0,0 90도일 때 1, 180도일 때 0, 270도일 때 마이너스 1, 2파이일 때 0. 요렇게요. 그럼 이걸 부드럽게 이어본다고. 그럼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봐봐. 우리는 지금부터 이 sin x가 얼마가 되는가? 루트 2분의 1 되는 값에서 생각을 한다 요 말이야. 그럼 루트 2분의 1이 얼마만큼 어디에 있어? 요 정도로 있을 거라고. 요 정도로. 맞나요? 네. 그러면은 이 각과 이 각을 지금 궁금해하는 거야. 그럼 이 각을 읽어주면 돼. 이 방법으로. 그럼 얼마야? 얼마야 하나가? 4분의 파이요. 이 값은 얼마야? 4분의 3파이라고. 이렇게 해서 읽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확장을 시켜. 어떻게? sin x가 루트 2분의 1보다 어떤 곳? 큰 곳 고르래. 그럼 이 노란 선보다 위에 있는 사인 값을 골라달라고. 그 범위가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맞나요? 그럼 이 범위니까 답은 4분의 파이부터 4분의 3파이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부등식으로 바뀌었을 때 푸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저번 시간 못하겠죠, 결론은요. 그래서 연습을 해오라 했는데 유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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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있다가 칼을 뽑으면은 잘려요.
네. 예.
아시죠? 인내심. 아니야, 잔소리 안 하기로 했어. 오늘 잔소리 안 할 거야. 자, 어제면 충분해. 하루만 해야 돼. 안 귀가 아프잖아. 자, 볼게요. 자, 2번 볼게요. 2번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풀어볼게요. 이게 음수다 이번에. 자, 이거야 이거. 근데 우리는 먼저 뭐인 양 풀 거라고 항상? 는인 양 풀어서 각을 구해야 돼. 아시겠죠? 이게 는이었을 때를 먼저 생각할 거야. 는이었을 때. 그럼 이거를 동그라미라 여기고 풀라 그랬어요. 그럼 코사인 값이 음수가 나왔다. 준호야, 몇 사분면?
2 4분
2사분면의 동경 하나,
3 4분.
3, 4분면의 동경 하나. 규민아, 어디로 내려?
응?
수직을.
X.
그렇지. Y로 안 내려 절대. 이렇게 수직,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한다고 유준아?
길이.
길이를 쓴다고. 코사인은 2분의 1로 1도로 길이를 써. 2분의 1. 근데 왼쪽으로 왔으니까 여기가 어차피 마이너스야. 아시겠죠? 여기가 2분의 1로 쓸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남은 각도 루트 3. 루트 3이니까 각도 한번 찾아보자. 여기 몇 도? 구나 60도 호도법. 그렇죠. 3분의 파이. 여기도 얼마? 3분의 파이. 그랬을 때, 자, 은표야.
동경값 읽으러 가자. 자, 이 동그라미야. 이 동그라미 각도가 어떻게 나왔다는 거야? 자, 돌려봐. 동경. 이만큼 움직였어. 그럼 얼마?
3분의 2
그렇죠. 이거 3분의 2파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만큼 돌렸어. 얼마?
3분의 4
그렇죠. 3분의 4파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 동그라미를 넣어줘, 이렇게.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뭐? X라고. 그러니까 X는으로 정리할 거야. 그럼 X는 3분의 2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 하나, 3분의 2파이 더하기 3분의 4파이 하나. 따라서 X값은 얼마야? 6분의 7파이. 7파이 아니다. 5파이. 아, 5파이. 6분의 5파이 하나. 여기는요? 3분의 6파이니까 얼마야? 2파이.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한 게 방정식이었다고. 근데 우리는 이걸 구하고 있는 거 아니라고. 그것보다 작다 크다를 구하고 있는 중이잖아. 맞죠? 그럼 그래프 그리러 갈 거야. 자, 이거 코사인 그래프 그려볼게요. 평행이동 됐네요. 코사인 x-6분의 파이 그래프 그릴 거야. 아시겠죠? 그럼 볼게요. 우선은 최대값 최소값 찾자. 최대, 규민아.
1
최대값 얼마야? 코사인 1.
1
최소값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주기. 주기.
2파이
그렇죠. 찍어. 목소리가 찍었지.
3.
자, 그럼 코사인 그래프는요. 자, 원래라면은 봐봐. 원래라면은 원래 그려볼게요. 그냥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얘 축이야. 얘가 2파이를 주기로 하고, 자, 파이 가르고 2분의 파이 가르고 2분의 3파이 갈랐을 때 코사인 0이 1이야. 여기야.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이야. 0이야. 여기는 1이야. 요런 그래프를 이어내야 된다고. 요런 그래프를 이어냈을 거 아니야. 요렇게. 이렇게 이어냈을 거 아니야. 맞죠? 자, 이렇게 이어냈어. 근데 아마 범위가 주어졌을 건데 봐봐. 여기는 조금씩 달라져. 무슨 말이냐면은 평행이동이 됐기 때문에 이 문제처럼 그냥 그림 그리고 풀 수가 없어. 무슨 말 이해됐어요? 봐봐. 문제에서 x가 0부터 2파이 사이에 관한 물음을 줬는데 우리가 아는 값은 누구야? 정의역이 어떻게 바뀌었어? X가 x-6분의 파이로 바뀌었죠? 요거야 요거. 평행이동이 됐다는 뜻이야. 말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네. 아니, 조금 이렇게 해볼까 그냥.
아니야. 이제 고민하고 있는 게 평행이동 한 그래프에서 볼까 아니면 치환해가지고 볼까를 고민하고 있는 거야 지금. 치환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무슨 말 이해됐죠? 자, 방정식 구했던 거 냅두고요. 자, 치환 갈게요. 얘 하나를 A로 치환할게요. 이 값을 A로. x-6분의 파이를 A로 치환할게요. 그럼 y는 코사인 A라는 게 나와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이 그래프와 뭐가 만나는 거? 마이너스 2분의 1이 만나는 거 찾을 거야. 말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여기잖아. 이게 코사인 A 그래프야. 빨간색이 지금 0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은 이쯤에 있었을 거 아니야. 맞나요? 그럼 이 마이너스 2분의 1과 만나는 여기 x값과 여기 x값을 우리가 동그라미로 구한대요. 말 이해되셨어요? 그럼 동그라미로 구한대요. 얼마예요? 여기는요? 3분의 2파이. 여긴 얼마예요? 3분의 4파이가 나왔다고. 말 이해됐어요? 그럼 지금 여기 축은 x가 아니라 a인 상태야. A로 치환이 들어갔으니까. 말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근데 마이너스 2보다 어떤 거 구하래? 작은 거 구하라잖아. 그럼 우리는 어디가 관심사야 지금? 여기 범위. 이렇게 되는 x의 범위를 구하고 있는 중이라고. 이해되세요? 그러면 a의 범위가 2분의 3분의 2파이보다 크고 여기보다 크고 어디까지? 3분의 4파이보다 작다라고 쓴 다음에 다시 a 값을 돌려주세요. 여기 있는 a 값을 여기 돌려주세요. 그리고 x는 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말 이해됐어요? 네. 위하고 조금 다르게 했어요. 그냥 요걸 바로 갖다 쓰면 헷갈릴 것 같았어, 너희들이. 그래서 치환해서 썼어요, 그냥. 상관없어요. 무슨 말 이해되셨죠? 네. 네. 좋아요. 여기서 뭐 조심해야 될 게 하나 더 있긴 한데 우선 요것만 하자. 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옆에 있는 거예요. 자, 또 봅시다. 자, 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3 사인 x가 0보다 작을 때 0과 x가 2파이 사이에 있을 때 값을 구하라는 문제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요, 이게 는 0일 때하고 푸는 방법은 항상 똑같아. 이거 는 0일 때는 어떻게 풀었어? 어제. 규민아, 어떻게 풀었어?
그
또 1이라고만 하긴 해봐.
저거 바꿔요.
뭘로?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오, 그렇지. 이렇게 바꾼다고 했어. 그럼 얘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꾸면서 시작할게요. 2배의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3 사인 x가 0보다 작다. 이렇게요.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 뭐 하고 싶어?
치환. 그러면 sin x를 치환할 거야. t로. 근데 이제는 좀 고려해주세요. 옛날에는 t로 치환하면 무조건 마이너스 1과 1이라고 했어. 근데 정의역 범위가 바뀌면 마이너스 1과 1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봐봐. 사인이 이렇게 생겼는데 0부터 2파이 사이에서 가장 큰 값은 1이고요. 가장 작은 값은 마이너스인 거예요. 여전히. 아직은. 근데 이게 만약 파이로 잘린다면 최소는 0이고 최대는 1이에요. 바뀌어요. 그때그때마다. 그러니까 기본형에서는 항상 치환하면 이건 거야. 근데 혹시 정의역 범위가 다르게 주어진다면 이 치환했을 때의 범위는 바뀔 수 있어요. 그것만 기억해 주세요. 네, 이 상태야. 그럼 한번 보자. 2에 1 마이너스 t의 제곱 빼기 3t가 0보다 작다. 마이너스 2t의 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2t의 제곱 플러스 3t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마이너스 곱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자, 방정식이라 생각이 항상 는 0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자, 그럼 푸는 방법은 인수분해. 마이너스 2 나와야 돼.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0보다 크니까 t의 범위는요. 자, 2분의 1과 마이너스 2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2보다 작을 거고 t는 2분의 1보다 크다라는 범위가 나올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런 범위는 존재 안 해. 안 해? 왜요? 이것 때문에 교집합 해볼게요. 헷갈리면은. 자, 교집합 할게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범위고요. 2분의 1보다 크고요. 마이너스 2보다 작으니까 공통 범위는 여기라고. 되셨어요? 네, 됐어요. 그러면 이제 t의 범위 구했어. 자, t의 범위는 2분의 1보다 크고요. 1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입니다. 근데 나 t 범위 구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x의 범위. 이제 왔어. 치환할 거야. 치환한 거 돌려줄 거야. 여기 있잖아. 치환한 거 돌리자. 그러면 sin x가 2분의 1보다 크면서 1보다 작거나 같은 x의 범위를 구하는 게 나의 목표라고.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래프 그린다고요. 자, 그래프를 그려봐. sin x 그래프. 그러면 파이, 2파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나온 다음에 어디서부터? 2분의 1, 2분의 1 잘라. 2분의 1. 여기 2분의 1부터 어디까지? 1까지 되는 이 범위 구하라고. 이 범위. 이 범위 이해됐어요? 그럼 우리는 뭐가 되는 거? sin x가 뭐가 되는 거 구해야 돼? 2분의 1이 되는 걸 구해야 돼. 어떻게? 동경에서. 1사분면과 2사분면에서 양수죠? 내리고 수직, 내리고 수직, 2, 1, 2, 1. 이렇게요. 들어와, 들어와. 그럼 여기가 또 1이 바라보니까 30도짜리 6분의 파이, 여기도 6분의 파이. 맞나요? 그럼 여기 동경 읽어줘요. 얼마예요? 여기가 6분의 파이로 나오겠죠?
앉아, 앉아. 자, 그 다음 여기는 얼마로 나오겠어요? 여기는 그 다음 거 동경. 이렇게 읽으면 6분의 5파이로 나온다는 뜻이에요. 이 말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가 6분의 5파이래. 그러면 아하, 우리가 여기 범위를 구하고 싶으니까 여기를 읽어줘야 돼. x의 범위는 6분의 파이부터 6분의 5파이까지구나 라고 답하시면 된다고요. 여기 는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왜요? 2분의 1에, 아까 2분의 1에 는 없잖아. 여기 비워야 되거든요. 이렇게. 말 이해됐어요? 네. 어려워. 삼각함수에서 제일 어려운 곳이야. 아시겠죠? 응. 자, 그럼 하나 더. 자, 밑에 거 하나 더. 자, 볼게요. 아, 이거 더 바꿔야 될 게 많네. 자, 봅시다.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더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2가 크대. 아, 여기 범위가 조정이 됐네요. 한번 확인해 줄 필요가 있겠네요. 자, 볼게요. 요거 문제 푸는 겁니다. 자, 보자. 우선 어제 이거 누구한테 설명했더라? 민혁아, 이걸 보면 떠올라야 돼. 자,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우리가 필요해서 어떻게 적을 수 있다 그랬어? 그렇지, 마이너스를 안에 곱해서 어떻게 적을 수 있어? 코사인, 그렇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로 바꿀 수 있다 그랬어. 자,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근거는 무슨 함수기 때문에 준여봐?
5
우함수기 때문에 y축 대칭이요. 네, 어제 설명했었죠. 자, 요거야. 그럼 한번 대입해 볼게요. 아, 대입하기 전에 바꾸고 가자. 자, 2분의 파이 곱하기 1 홀수다. 그럼 이거 바꿔요, 안 바꿔요? 바꿔요. 뭘로 바꿔요? 사인 x로 바꿔요. 그리고 부호 확인하러 가야 되죠. 부호는 변하기 전 모습에서. 그럼 이거는 90도만큼 갔다가 x만큼 돌아왔으니까 몇 사분면의 각이야?
1
1사분면. 그럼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쵸? 그럼 이제 대입할게요. 2 사인 x의 제곱이야. 그냥 x제곱 사인 x 두 번 곱했다는 뜻이야. 자, 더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자, 뭐 하고 싶어? 규민아? 뭐 거의 이거 규민이, 이건 규민이 거다 거의. 뭐 하고 싶어?
1 마이너스 코사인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대입할게요. 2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잡는다고. 자, 그 다음 뭐 하고 싶어? 유준아?
이거 바꿔줘요.
뭐로?
T로.
그래서 치환할게요. 그러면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고 t의 범위 찾아야 되는데 정의역을 보라고. X가 0부터 파이 사이에 코사인 값이 t의 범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코사인은 이렇게 생겼잖아. 0부터 파이까지 최대 1값, 최소 마이너스 1값이네요. 그럼 t의 범위는 범위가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이렇게 된다고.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래프가 그래. 자, 봐봐. y값이야. 삼각함수의 y값이 t라고요. x, y인지는 관계없어요. 위치가 정의역 위치인지 치역의 위치인지를 보는 게 중요한 거야 지금. 요 말 이해됐어요? 네. 문제 다 됐네요. 치환 2, 2t 제곱 플러스 t 빼기 2가 0보다 크다. 마이너스 2t의 제곱 플러스 t가 0보다 크다. 2t 제곱 빼기 t가 0보다 작다. 그러면 t로 묶었을 때 2t 빼기 1이 0보다 작다. 그러면 t의 범위는 바로 그려볼까? 0 하나, 2분의 1 하나, 0보다 작으니까 감싸는 범위. 맞죠? 그리고 나서 요거 가져와. 어딨어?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1까지 범위네요. 그럼 공통 범위 여기잖아. 아, 이제 드디어 목표가 생겼다. t에 0과 2분의 1 사이에 있을 때 답을 구하는 건데 아직 끝나지 않았죠? 이 t를 제자리에 돌려줘야 돼요. 얼마예요? t 코사인으로 치환했죠? 코사인 x가 0과 2분의 1 사이에 있을 때 범위를 구하라는 겁니다. 지금 말이 됐어요? 자, 그럼 그래프 그리러 갑니다. 자, 보자. 이번에는 파이까지만 그리면 돼. 자, 파이까지. 2분의 파이, 1이고 0이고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됐다고. 요런 그래프야. 요런 그래프에서 우리는 어디서부터? 뭐가 찜찜하지 근데. 나 문제 이거 잘 적었어요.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이거 마이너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뭔가 찜찜하게 나왔는데 안 찜찜한가? 그런가 보네. 자, 볼게요. 자, 그럼 0부터니까 0부터는 여기잖아. 0부터 2분의 아, 안 찜찜하다. 자, 2분의 1까지 이 사이에 있는 거 구한다고? 그럼 어디야? 여기야. 여기에 각이 몇 도부터 몇 도까지 왔는지를 찾는 게 x값이라고요. 말이 되셨어요? 그럼 여긴 나와 있네. 2분의 파이 하나 나와 있으니까 됐고, 우린 요 값을 구해야 돼. 자, 코사인이 뭐가 되는 값을 구하는 거야? 2분의 1 되는 값을 구하는 거라고. 그럼 다시 동경고리로 옵니다. 코사인이 2분의 1 되는 값 1사분면에서 그럼 2분의 1 돼야 되니까 여기 몇 도? 루트 3을 바라보는 60도. 그럼 여기 얼마예요? 3분의 파이였다고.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범위죠. 따라서 x는 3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가 답이야. 자, 왜 는이 없어요? 여기에 는이 없으니까 여기도 비어있고 여기도 비어있어야 됩니다. 말 이해되셨어요? 괜찮아요? 네, 여기까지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